룰렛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은 3,000원이고요. 자, 7시 시작으로 이제 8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스타트! 와, 갑자기 확 올라간 거. 와, 미쳤다. 아, 첫 번째는 뭐 진한 키스, 뭐 대충 뭐 진한 키스는 어떤 거냐? 아, 이런 거예요. 이런 거 아주 간단하게. 아, 이런 것도 아주 좋죠. 1 더하기 1은 잉잉잉 앙앙. 아, 감사합니다. 이렇게 계속 뜨면 나는 뭐 10시간도 할 수 있어. 아이고, 윙크 3단 콤보 왼쪽으로, 윙크 오른쪽으로, 윙크 양쪽으로, 윙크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입가에 미소가. 개새끼들. 이제 좀 쉬겠네.
응, 아니야.
용들이여, 적을 삼켜라. 류오 와카테큐 크랩. 반찬 뽕. 뭐? 이제 5분 지났다고? 씨발. 왼쪽으로 윙크 오른쪽, 윙크 양쪽으로. 씨발. 이게 서커스지, 서커스. 목표를 포착했다. 충성. 아, 다 쏜 것 같은데 이제? 끝난 것 같은데?
Nope.
존나 힘든데 8분 지났어.
좆됐다. 차! 친구들 안녕? 외계인맨이 왔어. 우리 허준혁이 힘들어가지고 외계인맨이 좀 도와주러 왔어. 또 2분 섭외야? 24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외계인맨이야. 만나서 반가워. 목표를 발작했다. 충성. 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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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 대기 중, 대기 중. 출격 완료. 뭔 놈이야 한조가 씨발 뭐 몇 번째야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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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용들이여 적을 삼켜라. 묘 와카테키요 와카테키요 와카테키요. 아니 꽝이 없으니까 쉴 수가 없네. 많이 힘드냐고요? 아니요? 뭐 그냥 아침 조깅한 정도? 한 따라줄 정도가. 자, 근데 막판 좀 개미타기 해볼까? 아이, 강시훈이. 아우, 감사합니다. 자, 막판 잠시 확률 조정 좀 할게요. 자, 수정했어요. 계좌 15분이면 충분히 이 퇴근 10분 전이라서 괜찮아. 할만해. 그래도 됐다. 오늘 많이 많이 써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만할까요? 기다렸더니 저 씨발 세일중 새끼. 수영이에요. 충성! 좆됐다. 고개통이다. 이 서늘하고 묵직한 감각 3년 만이군. 죽어라 둘리!
수고했어요, 겜배. 자, 이렇게 오늘 1시간 10분에 거쳐서 룰렛이 끝났네요. 정말 유익한 방송이었고요. 오늘 마지막 정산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짱구 한 번만 하라고요? 싫어요. 자, 오늘 3,000원짜리 룰렛 총 결과는 59만 5천원입니다. 약 200번 정도의 룰렛을 돌렸고요. 한조 한 20번 했습니다. 시급이 60이라고요? 니들이 해보세요. 내가 10만원 쏠 테니까 나중에 꼭 방송하시면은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나중에 10만원치 꼭 쏘러 갈게요. 공부 못하면 나처럼 된다? 여기까지.